안녕, 소방관 마술사예요. 자, 이 컵 속에는 마법의 연기가 들어있어요. 아, 이 마법의 연기는 무엇이든지 변하게 할 수 있어요. 자, 자, 마법의 연기를 일단 씌우고, 자, 종이가 몇 장인지 다 같이 씌워볼게요. 한 장, 이거는 제가 옛날에, 어, 음, 어, 개, 유아 개그 콘서트 했던 티켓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 종이 열 장을, 종이는 이거 진짜 종이에요. 종이 열 장을 제가 마술로, 마술로 주문을 해볼게요. 수리, 수리, 마술이 변해라. 이얍! 와, 마법의 연기를 지었으니까, 오, 이게 뭐야? 오, 이게 뭐야? 종이 열 장이 돈으로 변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, 열, 열 장, 열 장, 열 장, 열 장. 우와, 이거는 진짜 돈이에요. 돈, 돈, 돈. 진짜 돈이에요. 우와, 이 마법의 연기가 진짜 이제 종이로 변하지 마라. 이야! <laughs> 이제 종이로 절대 안 변해요. 우와, 마법의 연기로 돈을 만들었다. 아, 나는 돈이 제일 좋아요. 부자 되세요.